자, 이번 시간은 이제 전자기파야. 그지? 전자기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전자기파다라는 이 의미가, 전자기파는 뭐가 없는, 매질 없이, 그지? 전달되는 우리가 파동을 뭐 전자기파다라고 일단 배웠었습니다. 매질 없이 전달되는 파동. 매질을 통해서 전달되는 파동을 역학적 파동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지? 그럼 이 전자기파는 항상 뭐가 관여하냐면 전기장과 자기장이야, 그지? 이 전기장이 생기면 또 자기장이 생기고, 자기장이 생기면 전기장이 생기고, 그래서 이놈이 시간에 따라 변하면서 공간으로 퍼져나가는 이런 파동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전자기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자기파의 발견은 영국의 과학자 맥스웰은 전자기 현상에 대한 연구를 통해 전자기파가 존재한다고 예측했으며, 독일의 과학자 누구의 실험으로? 헤르츠라는 놈의 실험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자기파의 진행은 전기장과 자기장의 진동 방향에 수직으로 수직으로 진행하는 횡파야, 알겠지? 요건 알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을 보면, 자, 요 축, 그치? 요 튀어나오는 요 축이 무슨 축이야? 자기장이야. 자기장이 변하면 요놈과 수직으로 또 전기장이 형성되고, 이런 식으로, 그지?
네.
얘는 수평으로 위아래, 어, 그 다음에 수직으로 위아래, 그지?
위아래. 네.
이런 식으로 전기장과 자기장에 의해서 진동하는 이런 파동을 어, 전자기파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전자기파의 가장 특징, 특징은 파동 형태야, 그지?
네.
근데 매질 없이도 전달될 수 있다고 그랬지, 그지?
네.
매질 없이 전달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이 전자기파의 종류들을 이제 쭉 배울 거야, 그지? 쭉 배우는데 얘들의 속력은 항상 파장에 상관없이, 그지?
네.
파장이 기나 짧으나 누구와 속력이 똑같다? 빛의 속력 삼십만 킬로미터 per sec하고 똑같다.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지?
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파동의 속력 뭘 배웠습니까? V는 F 람다, 뭐 T분의 람다 이걸 배웠잖아, 그지? 그래서 C는 F 람다, 그지? C가 이제 속력이잖아. 빛의 속력. 광속은 진동수 곱하기 파장이다. 또는 주기분의 파장이다. 이게 성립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전자기파의 에너지는 자, E는 에이치에프는 람다분의 에이치씨 요걸 이용해 주세요.
네.
그래서 이 전자기파의 에너지는 F 뭐에 비례하니? 진동수에 비례하고 파장에는 어떻다?
수.
반비례한다.
반비례.
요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전자기파가 갖는 <coughs> 이 에너지는 뭐에 비례합니까? 진동수에 비례하고 뭐에는 반비례한다? 파장에 반비례한다. 파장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전자기파의 종류, 전자기파는 진공에서의 파장에 따른, 따라 나타나는 성질을 나타내므로 파장에 따라 구분을 한다. 그래서 비슷한 성질을 가진 전자기파를 파장별로 나누면 감마, X선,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마이크로파, 라디오파. 자, 요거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우리가 프리즘에 빛을 통과시키잖아, 그지?
네.
빛을 통과시키게 되면 여기에서 굴절이 일어나고 여기에서 또 굴절이 이렇게 일어나, 그지?
네. 네.
그래서 아이고 또 어, 색깔별로 굴절되는 정도가 달라, 그지?
네.
파란 빛을 좀 파란 빛은 더 많이 굴절이 돼.
네.
그래서 여기에서 순서대로 어떻게 나옵니까? 순서대로 빨주, 노초, 파란, 보가 나오잖아, 그지?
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 영역이 이게 가시광선이 되고, 보라색 바깥쪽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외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빨간색 바깥쪽을 뭐라고 얘기하니?
네. 네.
적외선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 적외선 바깥쪽을 뭐 마이크로파, 라디오파 뭐 등등등 있는데 이걸 전파라고 얘기를 하고, 자외선 바깥쪽에 X선, X선 바깥쪽에 감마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자기파는 진공에서 파장에 따른 성, 다른 성질을 나타내므로 자, 요렇게 구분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그죠?
두명
어, 파장이 어떻다? 파장이 짧다.
작아?
그지?
아, 짧.
짧다. 파장이 짧다는 얘기는 진동수가 어떻다? 진동수가 크다.
아,
진동수가 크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어떻다? 크다. 그 다음에 에너지가 크면 굴절률, 꺾이는 정도가 어떻다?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파장이 짧을수록 투과력이 또 강해서 뭐가 직진성이 강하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요 단어는 일단은 뭘 하면 되냐면 각각의 전자기파들의 특징 있잖아, 그지?
네.
이게 정리되어 있는 거를 외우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런데 가시광선을 중심으로 이 그림을 봐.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파장이라는 개념이 마루에서 어디까지야? 마루까지의 요 거리가 요게 파장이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에서의 거리와 여기에서의 거리가 보면 어느 쪽으로 갈수록, 왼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어떻다는 얘기야?
오른,
파장이 짧다는 얘기지, 그지?
짧다. 네.
파장이 짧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어떻다는 얘기야? 에너지가 크다. 요걸 잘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전자기파의 종류와 이용 여기에서 자, 제일 먼저 에너지가 제일 센 거 감마선.
감마선.
파장이 가장 짧은 전자기파예요.
네.
그러면 전자기파에서 진동수와 에너지가 가장 크다. 뭐 이건 당연히 앞에서 한 내용으로 알 수 있고, 그지?
네.
투과력이 매우 커. 그래서 암세포까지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오.
근데 우리가 어, 암세포 치료, 방사선 치료할 때 문제는 너무 얘들이 세기 때문에 암세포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던 정상적인 세포까지 다 죽여버리지, 그지?
네.
그래서 막 머리가 빠지고 이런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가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정상적인 피부 조직을 해칠 수 있고 누적되면 발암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화상뿐만 아니라 유전자 변형 또는 암이 발생할 수 있고 심하면 사망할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X선이 나오지.
네.
이제 자외선보다는 파장이 짧은 전 영역의 전자기파야. X선 하면 엑스레이가 떠오르지.
네.
투과력이 강해서 인체 내부의 모습을 알아볼 수 있으며 물체 내부를 파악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요 단어는 한 문제 나온다고 보면 돼.
네.
그 다음에 신체 조직이 X선에 많이 노출되어 있으면 암을 유발할 수 있고 불필요한 과다 노출을 피해야 된다. 그래서 엑스레이 이거 떠올리면 되고요. 자, 자외선은 뭡니까? 가시광선보다 보라, 어, 보, 가시광선의 보라색 빛보다 파장이 짧아, 그지?
네.
그래서 얘는 살균 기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물질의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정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어, 화학 반응, 화학 작용이 잘 일어나고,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합니다.
시험이라고.
요거 하나 잘 외워두세요. 요거 물체 속에 포함된 형광물질의 자외선을 흡수시키면 얘가 뭘 방출합니까?
물질. 가시광선.
가시광선을 방출하는 형광작용을 해, 그지?
음.
그래서 예를 들면 형광물질이 어, 들어있는 이런 와이셔츠, 요즘 와이셔츠에 형광물질이 있어, 그지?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나이트클럽이나 이런 데 가면 굉장히 환하게 확, 그지? 방출되는 그런, 그런 거야, 그지?
네. 예.
그래서 얘들은 형광등을 만드는 원리와 위조지폐 감별에 이용되고, 그 다음에 햇빛에 포함된 자외선, 아이고, 자외선은 피부를 그을리고 인체 내부에 어, 비타민 D를 합성하기도 합니다.
어. 예.
어디에 쓰이냐? 의료기구 소독기, 손소독기, 식기소독기, 위조지폐 감별 등에 쓰인다.
음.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네.
그 다음 뭐가 나옵니까? 가시광선이 나오네, 그지?
네.
가시광선은 사람 눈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의 전자기파, 볼 수 있는 빛이야, 그지?
예.
그래서 파장 영역대가 삼백팔십에서 칠백오십 나노미터 정도 되고, 그지?
네.
그래서 빨간색과 보라색이 있으면 빨간색으로 갈수록 파장이 길어요.
음.
알겠습니까? 빨간색의 빛이 파장이 길다. 그래서 우리 뭐 지구과학 할 때 뭐 적색편이 뭐 이런 것도 배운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네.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시광선을 이용하여 물체를 볼 수 있으며 사람의 눈은 노란색 빛부터 초록색 빛 영역까지 어, 에서 가장 민감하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그지?
네.
우리 눈, 눈에 따라 파장에 따라 우리 눈은 반응하는 정도가 다른데 노란색에서 초록색 빛에 예민하고, 그지?
어, 네. 네.
보라색이나 이 아주 빨간색은, 그지?
빨강.
둔감해, 그지?
네.
그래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적외선. 적외선은 열선이라고 하면 됩니다. 파장이 길지.
네.
그래서 얘는 물체에 흡수되어 온도를 높인 열작용.
열정.
열작용이야.
예.
그 다음 발열체에서 나오는 열은 주로 적외선이야. 저온의 물체에서 나오는 어, 복사선이라고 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태양 같은 경우는 굉장히 뜨겁잖아, 그지?
네.
그래서 뭐 가시광선, 뭐 자외선 형태인데 지구가 다시 우주로 방출하는 복사선이 적외선 형태야.
음,
지구는 표면 온도가 연평균 기온이 한 십오 도 정도밖에 안 되잖아, 그지?
네.
그럼 저온에서 나오는 복사선. 근데 모든 물체는 뭐 예를 들면 영하 한 이백 도 되는 물체에서도 복사선은 나와.
네. 아,
대신 파장이 엄청 길지, 그지?
엄청 길어요.
어, 엄청 길어, 그지?
네.
뜨거운 물체일수록 파장이 엄청 짧아지고, 그죠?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열 적외, 적외선 열 화상 카메라 또는 적외선 온도계, 적외선 물리치료기, 리모컨, 적외선 망원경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네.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파라는 아이가 나오죠. 전파.
전파.
전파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마이크로파하고 라디오파가 있어, 그지?
네.
어, 그럼 누가 제일 파장이 기냐면 라디오파가 제일 길어요.
라디오. 네.
파장이 길다. 그래서 마이크로파는 전자레인지가 떠올라야 되지.
예.
전자레인지에 사용되는 파장이 십이 센티미터이고 진동수가 이 점 사오 기가헤르츠인 마이크로파는 음식물 속에 포함된 물 분자 자체를 자기들끼리 막 떨리게 해, 그지?
네.
그럼 마찰에 의해서 열이 생기잖아.
어, 네.
그러면서 자체적으로 음식물을 데우잖아, 그지?
네.
그래서 반드시 전자레인지는 수분을 포함하는 음식물만 데울 수 있어, 그지?
아,
도자기 이런 거 넣으면 얘가 데워져, 안 데워져? 안 데워지지.
안 되죠.
물론 거기에 물이 조금 묻어있으면 데워지겠지만.
네.
그래서 물의 진동을 이용한다는 거.
어,
그래서 어, 물 분자의 진동을 통해서 되는 게 마이크로파고요. 라디오파는 그지?
네.
자, 파장이 길수록 회절이 잘 일어나. 그러니까 이 회절이라는 파동의 성질은 장애물을 넘어선다야, 그지?
음,
그러니까 파장이 길수록 굽이치면서 넘어갈 수 있잖아, 그지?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예전에는 에프엠, 에이엠 라디오가 있는데 깊은 산속에서 에프엠 라디오는 파장이 짧아서 안 들려, 그지?
네. 네.
근데 에이엠은 파장이 길어서 에프엠보다는 잘 들렸었지, 그지?
네.
그래서 그런 것들 그냥 장애물을 넘어선다, 이런.
개념. 그래서 전파의 정보를 담아 먼 곳까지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디오나 텔레비전 방송, 전파 망원경, 지피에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맞나요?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되었고요.
네.
시간 관계상 개념 문제는 그냥 앞에 거 외우면 다 되는 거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됐습니까?
네.